안녕하세요. 기계공학부 신정활입니다. PBL 교수법을 적용하여 수업을 운영하실 때 활용하실 수 있는 서식지에 대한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서식지는 0번 수업 계획서를 제외하면 총 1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서식지에는 1번 시나리오에서 11번 학습자 성찰 일지까지 있습니다. 각각의 서식지를 활용하는 대상, 작성 건수, 그리고 작성 시기가 다음과 같이 기입되어 있습니다. 이는 물론 교수님마다 조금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본 서식지를 활용하는 대상은 학생들뿐만이 아니라 프로젝트 발표 시 점수 평가할 때와 같이 교수님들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교수님들은 모든 서식지에 대한 설명을 들으셔도 되지만 설명이 필요한 서식지에 대한 내용만 들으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서식지에 대한 설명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시나리오 작성 서식지에 대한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시나리오는 영화의 각본을 이르는 말로서 영상의 묘사뿐만 아니라 카메라 위치, 조명, 사운드에 대한 사항까지 세부적으로 묘사된 대본입니다. 이와 유사하게 PBL 수업에서의 시나리오는 학생들에게 프로젝트를 수행함에 있어서의 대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프로젝트를 수행하면서 학생들은 프로젝트를 어느 정도까지, 어디까지 해야 하는지 궁금증을 가지게 됩니다. 이러한 궁금증에 대해 교수님들께서는 시나리오를 통해 정확한 가이드라인을 제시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시나리오를 어떻게 작성해야 할까요? 시나리오 작성 서식지를 보시면 본 서식지는 교과목명, 담당 교수, 시나리오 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교수님들께서는 시나리오 작성에 어려움을 느끼실 수 있기 때문에 기존 운영되었던 PBL 수업 서식지 6개를 첨부하였습니다. 스마트 센서 액추에이터 실험의 시나리오 하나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땡땡 회사는 창원시에 위치한 제조업 회사로 최근 전 세계적인 경기 침체의 영향으로 회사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본 회사는 현 시국을 돌파하기 위해 스마트 공장을 구축하기로 결정하였다. 나는 본 회사에 2018년도에 입사한 대리이며 아래의 5개 주제 중 하나를 선택하여 다음 주 월요일에 전 직원 이 모인 자리에서 발표하게 되었다. 과장님으로부터 발표는 10분 안으로 하라고 통보받았다. 학생들은 본 서식지를 통해 나는 누구인지, 그리고 무엇을 해야 하는지, 어디까지 해야 하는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까지가 시나리오 작성 서식지에 대한 설명입니다.
교과목 참여 및 개인정보 활용 동의서 서식지에 대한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본 서식지는 수업 초반에 학생들에게 받는 서식지로 교수님께서 학생들과 본 서식지를 함께 읽어보시고 개별 학생들로부터 서식지를 받아 보관하시면 됩니다. 서식지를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본 수업은 교수자와 학습자가 적극적으로 상호작용하며 활동 중심의 다양한 수업 방식으로 진행되며 특히 의미 창출, 학습 통로와 같은 다양한 활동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아래와 같이 학생들의 개인정보 활용 동의를 얻고자 하오니 아래 내용을 확인하시고 동의서에 응답하여 주세요. 본 서식지의 내용을 학생들은 충분히 인지하고 동의하면 예에 체크하고 성명, 서명 등을 기입하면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가 교과목 참여 및 개인정보 활용 동의서 서식지에 대한 설명입니다. 프로젝트 결과 발표 평가지 서식지에 대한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PBL 교수법으로 운영되는 수업에서 학생들은 프로젝트를 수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수업 시간의 중간 시점 그리고 종료 시점에 중간 발표와 최종 발표를 하게 됩니다. 물론 교수님들마다 방법을 조금은 달리 하셔도 됩니다. 그때 발표 점수를 교수님뿐만 아니라 학생들이 서로 평가하여 성적에 반영하시면 됩니다. 본 서식지는 그 결과 발표 때 학생들의 점수 평가 시 활용하시면 됩니다. 서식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평가자 이름. 평가자 이름은 교수님 혹은 수업에 참여하고 있는 팀의 팀장이 됩니다. 모든 학생이 평가를 해도 되지만 저는 팀마다 하나의 평가를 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평가를 할 때의 기준들 총 7가지 항목이 나와 있습니다. 점수는 1점에서 5점까지 총 35점 만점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칭찬해주고 싶은 점, 개선사항 및 추가되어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 발표가 끝난 후 본 내용을 바탕으로 교수님 그리고 학생들은 발표자에게 질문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본 내용을 바탕으로 교수님과 학생들은 보다 객관적 혹은 중립적으로 점수를 부여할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본 서식지를 활용하시면서 미리 성적 반영이 된다는 그 기준을 꼭 말씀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저는 학생 평가 점수를 40% 그리고 제 점수를 60%로 하고 총 성적 100점에는 10점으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기준을 정하고 학생들에게 미리 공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여기까지가 프로젝트 결과 발표 평가지 서식지에 대한 설명입니다. 프로젝트 문제 분석지 서식지에 대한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본 서식지는 프로젝트 초반, 프로젝트가 제시되었을 때 활용되는 서식지입니다. 학생들은 본 서식지를 활용하여 팀원들과 주어진 프로젝트를 정확하게 분석하고 팀원들과 무엇을 공부 그리고 준비해야 할지, 마지막으로 어떻게 프로젝트를 진행해야 할지를 토의하면 됩니다. 본 서식지는 크게 네 파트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생각, 두 번째는 사실, 세 번째는 학습 과제, 마지막 네 번째는 실천 계획입니다. 첫 번째 생각은 주어진 프로젝트의 원인, 결과, 가능한 해결안에 대한 학습자들의 가설, 추측 등 의견을 제시하는 공간입니다. 두 번째 사실은 주어진 프로젝트의 사실을 명확하게 분석하는 파트입니다. 학생들은 사실 파트를 먼저 작성하고 첫 번째 생각 파트를 작성해도 무방합니다. 세 번째 학습 과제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학습자가 학습해야 할 필요성이 있는 내용을 미리 선정하고 기입하는 공간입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우리 팀에서 부족한 혹은 공부해야 할 지식이 무엇인지를 미리 파악하고 공부하면 됩니다. 네 번째 실천 계획은 앞서 분석한 내용들을 바탕으로 프로젝트 수행 시의 역할 분담, 자료 수집 방법, 추진 일정 계획 등을 명확하게 세우는 공간입니다. 본 내용을 통해 학생들은 프로젝트를 보다 체계적으로 수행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가 프로젝트 문제 분석지 서식지에 대한 설명입니다. 팀 구성지 서식지에 대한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PBL 수업은 팀 프로젝트 형태의 수업이기 때문에 팀은 최소 3명 이상으로 구성되어야 합니다. 본 서식지는 수업 초반 팀을 구성하면서 학생들이 활용하게 됩니다. 본 서식지의 내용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학생들은 팀원들과 함께 팀 이름, 팀 구호를 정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우리 팀에 꼭 있어야 할 것, 그리고 없어야 할 것들에 대한 얘기를 나누고 기입하면 됩니다. 이를 바탕으로 팀을 운영하면 조금은 다투는 일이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무임 승차자, 즉 프리 라이더들을 조금은 방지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아래쪽에 팀원별 자신 있는 업무를 기입하게 됩니다. 발표가 자신 있는 학생들이 있고 PPT 제작이, 그리고 도면 설계 혹은 코딩이 자신 있는 학생들이 있을 겁니다. 이를 바탕으로 학생들은 팀장 중심으로 각각의 업무를 분담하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위와 같이 정한 팀 운영 수칙을 엄히 준수할 것이라는 다짐을 위해 학생들은 각자 자신의 이름과 서명을 하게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가 팀 구성지 서식지에 대한 설명입니다.
팀 활동 보고서 서식지에 대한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본 서식지는 학생들이 팀 활동을 하면서 매주 혹은 매달 작성해야 하는 서식지입니다. 그리고 교수님은 본 서식지를 바탕으로 학생들을 지도하시면 됩니다. 서식지를 살펴보면 미팅을 한 날짜와 장소, 그리고 참석자를 기입하게 됩니다. 참석자를 기입하는 란이 있기 때문에 팀원이 아무 이유 없이 미팅을 빠지는 일을 방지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 이번 미팅에서의 진행 상황, 앞으로의 계획, 그리고 미팅을 통해 느낀 팀 활동 성찰 등을 작성하게 됩니다. 학생들은 미팅이 끝난 후 교수님과 약속을 잡고 본 서식지를 바탕으로 피드백을 받으면 됩니다. 물론 교수님들은 수업 시간에 본 과정을 진행하셔도 무방합니다. 교수님들은 다양한 서식지들 중 본 서식지에 가장 큰 부담을 느끼리라 생각됩니다. 하지만 학생들은 팀 활동을 진행하고 해당 활동에 대한 피드백을 받을 때 크게 성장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할 때 본 서식지를 통한 학생들과의 미팅이 PBL 수업의 꽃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럼 여기까지가 팀 활동 보고서 서식지에 대한 설명입니다. 동료평가지 서식지에 대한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본 서식지는 PBL 수업을 운영하면서 빈번하게 발생하는 프리 라이더를 방지하기 위한 서식지입니다. 본 서식지는 서식지 이름과 같이 팀 동료를 서로 평가하는 서식지로 수업 종료 시 활용하시면 됩니다. 교수님들은 수업 초반 본 서식지를 충분히 설명해 주시고 그리고 본 점수 결과를 성적에 반영하겠다라고 충분히 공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학생들은 과제명, 학번, 팀 이름, 그리고 자신의 이름을 서식지에 기입하고 총 10가지의 평가 요소를 읽은 뒤 이에 해당하는 조원 이름을 그 옆에 기입하게 됩니다. 문제 해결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혹은 학습 결과물을 충실하게 낸 사람은 누구입니까? 등의 질문들이 있습니다. 평가 요소는 교수님들이 판단하시어 다른 질문으로 변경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자기 자신을 포함한 모든 팀원들의 점수를 부여하게 됩니다. 그 아래에는 조원 점수를 주게 된 근거를 주관식으로 작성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이 개인적인 감정으로 점수를 높게 혹은 낮게 주는 것을 방지할 수 있게 됩니다. 본 서식지가 지극히 주관적이며 성적에 반영되는 것까지는 무리가 아닌가라고 생각하는 교수님도 분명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저 또한 그렇게 생각한 적이 있지만 학생들이 작성한 서식지를 본 결과 저의 예상과는 달리 학생들은 중립적으로 그리고 명확한 기준으로 팀원들의 점수를 부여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가 동료평가지 서식지에 대한 설명입니다. 학습자 성찰일지 서식지에 대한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본 서식지는 수업 종료 시점 학생들 개인별로 작성하게 되는 서식지입니다. 이름, 학번, 학과를 적고 그 아래의 5개 질문에 대한 답을 하면 됩니다. 프로젝트의 활동 및 학습 내용은 무엇이었나요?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스스로 부족했다고 생각하는 점은, 그리고 성장했다고 생각되는 점은 등과 같은 질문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질문에 답을 하면서 학생들은 한 학기 본 수업을 되돌아볼 수 있게 됩니다. 본 서식지의 가장 아래에는 프로젝트 형태로 진행되는 PBL 수업을 한 단어로 표현하면 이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저의 경우 학생들이 공감, 팀워크, 약속, 준비 등 다양한 신선한 의견들을 내놓았습니다. 교수님들은 본 내용을 수업 시간에 학생들과 함께 발표, 공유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가 학습자 성찰일지 서식지에 대한 설명입니다. 교수자 자기평가지 서식지에 대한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본 서식지는 교수님들이 수업 종료 시점 활용하는 서식지로 저희 학교의 종합정보 시스템 CQI 항목과 유사합니다. 교수님들은 한 학기 PBL 수업을 운영하신 뒤 본 서식지를 통해 한 학기를 되돌아 보실 수 있습니다. 교수님들은 본 서식지의 이름, 학과를 기입하시고 그 아래 6가지 질문에 대한 점수를 부여하시면 됩니다. 학습자들이 수업에 흥미를 가질 수 있는 동기 유발과 자유로운 학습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노력하였다. 혹은 모든 학습자가 집단 활동에 열심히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다와 같은 질문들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교수 자기혁신에 대한 노력, 생각 정리 등과 같은 4가지 질문에 대한 주관식 문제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질문은 한마디 톡입니다. 이번 PBL 수업 운영은 나에게 땡땡땡이다. 여기서 교수님들은 땡땡땡을 기입하시면 됩니다. 하나의 예가 본 서식지에 기입되어 있습니다. PBL 수업은 나에게 한약이다. 그 이유는 한약처럼 PBL 수업은 입에 쓰지만 나 스스로의 발전에 도움이 된 것 같아서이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보다 많은 교수님들이 PBL 교수법을 수업에 적용해 보시고 이러한 느낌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가 교수자 자기평가지 서식지에 대한 설명입니다.